일단 박진영 선배님은 그 슬플 때 짜증을 내세요. 그러니까 짜증이 오는데 처음에 이제 옛날 너의 뒤에서 피아노 치면서 하면 이제
비슷하다.
알고 있는지 돌아서 야, 약간 이런
뭐야, 땡기는 거야, 뭐야?
오.
1단계.
1단계.
와, 1단계 때.
1단계가 이 정도야?
네.
1단계가 이 정도야?
네, 근데 이제 아예 짜증으로 그냥 심각하게 굳히자 2단계로 가세요. 그게 이제 Tell Me 안무할 때 나와요. Tell Me 안무할 때 딱 표정이, Tell Me 안무할 때 딱 표정이 짜증나는 표정이 딱 굳으세요. 그리고 Tell me, tell me. 이렇게 있죠. 네.
어.
야, 이 친구 보석이네.
네.
3단계, 3단계.
근데 이제 3단계에 오실 때 이 짜증이 아주 극대화돼서 이제 뭐라 그럴까 막 끌어올리십니다.
예.
그게 어머님이 누구인데 주체를 못 하세요.
예. 맞아. 얘 너무 좋아하네.
막 이렇게
그래.
막 이렇게 하시죠.
어머, 노래가 들려요, 계속.
예.
와, 노래 지금 안 하고 있는데도
네, 네, 네.
그러니까,
느껴져.
근데 4단계 이제는 슬퍼하고 짜증내지 말자. 좀 마음을 편안하게 갖고 행복해하세요.
또 있었지?
그때 이제 약간 남아 계신데
맞아요. 귀여운 거, 귀여운 거.
비슷하다.
야. 어머, 어머.
이렇게
와.
5단계, 5단계 가나요?
5단계가 있어?
마지막 라스트.
5단계는데 그 케이팝 스타 이제 여기 보시면 감동해서 짜증이 나는데 이분 행복해 하시죠.
심사. 맞아. 맞아, 악동 뮤지션 볼 때.
뭐 이렇게. 근데 이게.